네, 안녕하세요. 현대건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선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현대건설 주가 흐름 계속해서 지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월 24일 날 이날부터 지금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요, 조금씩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변동성이 좀 크긴 했지만 아직도 좋은 흐름인 건 맞습니다. 이날 작년에 6월 24일인데요. 이때 고점이었는데 여기에 있던 물량이 지금 다 소화가 되면서 이제 남은 물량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러면 이제 계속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요, 이 매도 관점이 아니고요, 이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되는데, 지금 매도 타이밍 아닙니다. 매도 타이밍 아니고요. 물론 이러한 상승에 대한 변동성이 있기 마련인데요. 이럴 때 매도하지 마시고요. 딱 기준 잡으시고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물량을 더 담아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하락이 좀 나왔다고요? 겁먹지 마시고 매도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현대건설이 지금 원전주에 속해 있는데 올해부터 이 시장에서 이 원전 바람이 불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뭐다? 이제 현대건설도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이 매도가 아닌 매수 관점으로 계속해서 더 담아가시라고 말하고 있는 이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실제로 이 현대건설이 올해와 내년에 이 수주하고요, 이 진행할 원전 프로젝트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거든요. 오늘은 그 내용을요, 하나하나 좀 짚어가면서 왜 현대건설이 지금부터 시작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대건설이 앞으로 주가를 상승시킬 이 중요한 핵심 일정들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원전주 관련해서 지금 시장에서 굉장한 관심을 받기 시작을 하면서 지금 이러한 강한 상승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현대건설도요, 지금 원전 테마로 완전히 지금 재평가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최근 상승 배경이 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 메타와 이 AI 전력 수요인데요. 1월 10일 이 메타가요, 엄청난 발표를 했습니다. 이 AI 데이터 센터를 가동하기 위해서 이 미국 원전 기업과 2035년까지요, 총 6.6기가와트 규모의 이 전력 공급을 체결한 건데요. 이 6.6기가와트가 얼마나 큰 용량이면요, 약 한 600만 가구가 동시에 쓸 수 있는 전량이라고 합니다. 그럼 왜 메타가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이 챗GPT 같은 이 생성형 AI 서비스를 돌리려면요, 지금 어마어마한 전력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태양광이나 풍력으로는 이 24시간 동안 이 안정적으로 공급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래서 이 원자력이 답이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메타뿐만 아니라요, 뭐 구글, 아마존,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이 빅테크 기업들이요, 지금 이 AI 데이터 센터 이 전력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 데이터 센터만 지으면 뭐합니까? 이 전력이 부족한데. 그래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전력 확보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도 발언을 했습니다. 이 원전이 답이라고요. 이게 바로 이 글로벌 원전 시장이요, 지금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이유입니다. 또 이제 한국에서 원전을 가장 잘 짓는 회사가 바로 이 현대건설입니다. 뭐 원전 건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한번 살펴보겠는데 바로 이 공기 준수입니다. 약속한 날짜에 이 정확히 완공을 하는 거죠. 원전은 좀 워낙 복잡하고 이 정밀한 시설이라서 이 공기가 늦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실제로 미국의 이 보글 원전 같은 경우는요, 이 공기가 몇 년씩 늦어지면서요, 건설사가 지금 파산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 공기 준수는요, 이 건설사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현대건설은요, 바카라 원전을요, 약속한 기간 내에 완벽하게 완공을 했습니다. 이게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지금 엄청난 신뢰를 쌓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현대건설에 맡기면 제때 짓는다, 뭐 이렇게 평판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건설은 단순히 짓기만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설계부터요, 이 조달 그리고 시공까지 전 과정을요, 이 통합해서 이 진행할 수 있는 EPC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뭐 이런 원스톱 능력을 이제 가진 건설사가 전 세계로 많지는 않습니다. 뭐 경쟁력 면에서는 지금 우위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건설이 글로벌 원전 시장을 이제 본격적으로 공략하기 위해서요, 이 최고 전문가를 데려오기도 했는데 이미 지금 현대건설은 미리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또 이 현대건설이 혼자 일하는 게 아니고요, 이 글로벌 원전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이 최고의 파트너들과 손을 잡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이 웨스팅하우스인데요. 미국의 이 대표적인 원전 기술 기업이죠. 현대건설은 이 웨스팅하우스와 함께 이 불가리아 원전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앞으로 여러 프로젝트에서도 이제 협력할 예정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웨스팅하우스가 이 기술과 설계를 담당하고 우리 현대건설이 시공을 맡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홀텍인데요. 미국의 이 SMR, 즉 이 소형 모듈 원전 전문 기업입니다. 현대건설은 이 홀텍과 함께 이 미국 이 팰리세이즈에서 이 SMR 건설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금 이 페르미 아메리카입니다. 텍사스에서 지금 세계 최대 규모의 이 AI 원전 단지를 만들고 있는 이 에너지 디벨로퍼예요. 현대건설이 여기에서 이제 대형 원전 4기를 건설하는 이 기본 설계 계약을 따냈습니다. 이 파트너들이 왜 지금 현대건설을 선택을 했을까요? 뭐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현대건설의 큰 가장 장점은요, 이 실제로 완공해본 이 경험, 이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미국은 지금 40년 가까이요, 신규 원전을 짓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시공 경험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반면 현대건설은요, 이 UAE에서 최근에 이 4기를 성공적으로 완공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경험을 쌓고 있고요. 경쟁력도 굉장히 높여가고 있는 현대건설입니다. 그럼 현대건설이 올해 그리고 내년에 뭘 하게 되는지 제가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러한 구체적인 내용들이요, 이 현대건설이 앞으로 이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는 중요한 핵심 내용이니까요. 여러분 꼭 확인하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2026년 상반기에요. 미국의 아까 말씀드린 이 홀텍 팰리세이즈 SMR 부지 조성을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이미 인허가 신청을 제출을 했고요. 본격적으로 공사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2026년 이 하반기에는요, 이 불가리아 이 코즐로두이 원전 이 EPC 이 본계약이 지금 체결이 될 예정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프로젝트냐면요, 이 총 사업비가요, 여러분 20조 원입니다. 이 대형 원전 2기를 건설하는 이 초대형 프로젝트죠. 현대건설은 이미 2024년 11월에 이 설계 계약을 체결을 했고, 올해 말 이 EPC 이 본 계약을 맺으면요, 2035년까지 완공하는 일정으로 잡혀 있습니다. 올해 말에 EPC 이 본 계약을 맺으면요, 2035년까지 완공하는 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본 계약을 맺으면요, 주가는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을 가져올 겁니다. 아직 주가에 반영된 거 아닙니다. 그리고 미국 텍사스의 이 페르미 프로젝트인데요. 현대건설은 지금 2024년에 대형 원전 4기를 기본 설계 계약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2026년 이 상반기에요, EPC 본 계약을요, 이 본 계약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도 엄청나게 큰 프로젝트인데요. 이 11기가 와트 규모의 이 전력 인프라를 만드는 건데, 대형 원전 4기, 이 SMR, 그 다음에 가스복합 화력, 그 다음에 태양광, 이 배터리까지 지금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전력을 이 AI 데이터 센터에 지금 공급을 한다는 겁니다. 이 세계 최대 규모의 이 AI 전용 이 전력, 이 캠퍼스가 생기는 셈입니다. 만약에 이 페르미 프로젝트가 대형 원전 4기 그리고 EPC로 전환이 되면요, 이 현대건설의 수주 규모는요, 이 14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 불가리아 20조 원을 합치면 총 34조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정부가요, 2030년까지요, 이 대형 원전 10기를 공급하겠다는 목표를 세웠고요. 우리 국내 기업에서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미국 시장이 열렸으니까요. 그리고 그중 상당히 대부분 이 현대건설이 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현재 지금 현대건설의 주택 사업은 불확실성이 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원자재 값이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지금 당연히 공사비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경우요, 이 조합원들이랑 공사비로 인해서요, 불화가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이 공사비 인상으로 공사 도중에 멈춘 건설사도 있고요. 수익이 안 나서 건설 자체를 안 하려는 이제 건설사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전 산업은 국가 간 이 계약이기 때문에요. 이 공사비 회수 리스크가 훨씬 낮고요. 수익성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이 현대건설이 주택 중심 건설사에서 지금 이제 원전 중심의 에너지 인프라 기업으로 탈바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올해 2026년부터 실제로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대건설은 아직 끝나지 않고요. 올해부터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원전에 대한 투자와 이 현대건설이 가지고 있는 이 건설 능력과 그다음에 앞으로 나올 엄청난 수주들을 생각을 한다면요. 지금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더 많은 상승을 할 수가 있고요. 그만한 힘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버스 떠나고 손 흔들면 뭐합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조건적인 상승은 없습니다. 상승하는 그 시간 동안 많은 변동성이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서 저렴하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이밍, 이 타이밍을요, 제가 잡아드리겠다는 겁니다. 타이밍뿐만 아니라 앞으로 있을 이 변동성에 대한 이 대응 전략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번호로요, 현대건설이라고 지금 문자 신청 남겨주세요. 당연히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빨리 대응하느냐, 이 늦게 대응하느냐, 이 차이가요, 이 여러분 계좌 수익에 엄청난 차이가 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일정에 대한 결과도요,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테니 문자 신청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께 도움되는 정보들요, 무료로 받아가셔서 여러분 계좌에 꼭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